서우야, 강아지, 오리, 띠띠, 고양이, 시계는 뱀. 뱀은 어떻게? 낼름낼름. 그렇지. 그 다음에 참새. 그렇지. 띠띠. 아니야. 띠띠.
빵.
빵빵. 띠띠. 그렇지.
돼지.
그렇지.
꿀꿀.
꿀꿀.
어, 오.
그렇지. 호랑이. 그렇지.
고양이.
아, 고양이. 그렇지. 서우야, 말은 어떻게 해?
여긴 열지 마서. <laughs> 말.
서우야, 말은 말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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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그렇지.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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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은 어떻게 해? 아까 했지? 뱀. 아니야, 뱀은.
뱀.
그렇지.
옳지.
골프 치자, 서우야. 골프 치자. 에, 그렇지.
옳지.
서우야, 뒷짐. 열중샷 뒷짐.
옳지.
그렇지.
차렷.
차렷. 그렇지.
경례.
그렇지. 서우 사랑해요.
옳지.
그렇지. 엄마. 그렇지. 아빠. 아빠. 아, 아빠는 안 해? 그렇게 다 하는데 아빠는 안 해? 아빠?
할아버지. 할아버지.